조금만 더 자자, 조금만 더 눈 좀 붙이자, 조금만 더 손을 모으고 자자 하다가 가난이 강도처럼 네게 이르고 빈곤이 무장한 사람처럼 이르게 될 것이다. 잠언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주님, 저희를 사랑하셔서 잠언의 말씀으로 깨어라, 일어나라, 부지런하라 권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조금 더 일찍 일어나겠습니다. 말씀대로 조금 더 살아내겠습니다. 조금 더 힘을 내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. 아바 아버지, 저희를 통하여 영광 받으소서.